안녕하세요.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입니다. 오늘 아이오닉6 차량이 입고가 돼서 윈도우 틴팅 작업을 하고 있고요. 측면을 시공을 해놨고 내일 아침부터 전면하고 후면 작업을 할 건데, 신차 패키지 작업으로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종류는 패키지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저희 프리미엄 패키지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썬팅 같은 경우 네포스 MB 아니면 버텍스 900이나 이런 걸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저희가 기본으로 패키지 구성된 제품은 네포스 MB라는 모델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열 차단율은 95%, 태양 에너지 차단율은 74%, 76%까지도 나오는 최상위 등급 필름이고요. 농도는 원하시는 대로 조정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5%, 10%, 15%, 30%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고, 전면이랑 후면은, <laughs> 후면은 상관이 없고, 전면은 내가 앞을 보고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어두운 걸로 하지 않으시는 걸 권장하고요. 측면은 좀 어두워도 요즘에 surround view나 이런 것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좀 어두운 걸로 해서 프라이버시 보호를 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유리가 좀 작고 살짝 누워져 있는 측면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런 차 같은 경우에는 15% 정도만 해도 프라이버시 보호에 잘 기능을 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유리가 좀 넓고 크고 옆으로 세워져 있으면 좀 진한 걸 하셔야 돼요. 그래서 레이 같은 차 같은 경우에는 15% 했다가는 <laughs> 안에 다 보입니다. 그래서 유리의 각도에 따라 또 차종에 따라서 그런 것들이 좀 다르니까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농도는 결정하시면 되고, 자, 오늘은 어떤 걸 말씀드릴 거냐면, 지금 전면하고 후면을 남겨놨어요. 근데 전면하고 후면 같은 경우에는 유리가 라운드 형태로 되어 있죠. 반듯하지가 않고, 그러니까 측면 같은 경우 그나마 좀 반듯한데 전면 같은 경우 반듯한 게 아니라 이렇게 라운드 형태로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도 되어 있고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라운드가 되어 있는데, 반듯한 필름을 올려놨을 때 동그란 공에다가 반듯한 필름을 붙이지 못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공처럼 막 완전히 구체처럼 되진 않았지만 약간 라운드가 졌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씩 남는데 그 부분을 열을 가해서 성형을 해야 돼요. 이 아이오닉6 차량에 맞게 성형을 해야 되는데, 그 성형하는 과정에서 필름이 손상이 되고 본드층이 손상이 되고 그렇게 시공이 되면 앞에가 아른아른거리고 이질감이 있는 거죠. 이물감, 뭔가 있는 듯한 느낌, 그런 게 전혀 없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필름을 성형할 때 필름을 손상을 안 시키고 성형을 해서 시공을 하면 그냥 완전히 깨끗해요. 너무 깨끗해요, 필름이. 필름도 이제 종류에 따라서 이제 약간 햇빛을 받으면 막 뿌연해지거나 이런 악성 필름들이 있는데, 그런 필름을 제외하고 그냥 일반 필름들은 정말 깨끗하게 잘 보여야 돼요. 그래서 하단 부분이나 상단 부분에 조금 아른아른거리고 필름이 녹은 듯한 느낌들, 아니면 점점점점으로 막 뭔 같은 게 있는 것 같은, 먼지는 아닌데 그런 것들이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명에 보면 막 아른아른거리고 막 뭔가가 있는 듯한 느낌, 그런 게 다 성형할 때 열을 가한 상태에서 막 비벼 눌러버리고 카드로 비비고 장갑으로 목장갑 끼고 눌러버리고 이렇게 해서 그렇게 나온 증상들인데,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깨끗하게 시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필름은 브랜드별로 이제 필름 가격들이 이제 뭐 표준 가격이 있는데 그거를 시공하는 사람마다 가격이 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다르기 때문에 같은 원단을 너는 얼마에 했어, 나는 얼마에 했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시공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시공을 했는지, 기술력 있는 시공이 기술력으로 시공이 됐는지 그런 거에 따라서 가격이 다른 거기 때문에 썬팅 가격을 물어볼 때는 정확하게 가격이 얼마인지 알긴 알아야 되겠지만 가격만으로 비교하기에는 상당히 무리가 있습니다. 자동차에 시공하는 거는 시공이라는 기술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절대 동일 제품을 가격으로만 비교하시면 조금 비교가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공에 대한 상담을 충분하게 받고 그렇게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 다음번에 다른 시공할 때 또 간단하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이오닉 6 전기차 차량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 측면을 지금 시공했는데 난이도가 하예요, 하. 일반 뭐 요즘에 나오는 차들은 바킹이 좀 두껍고 빡빡하고 넓고 그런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되게 뭐 넓지가 않게 나왔네요. 아무튼 옆에는 쉽게 작업을 했고요. 오늘은 오랜만에 제 차도 세차를 해서 <laughs> 세차하고 지금 관리제, 저희 탑코트 관리제인데 요거까지 시공을 했습니다. 예전에 저희가 250mm 였나? 아, 300mm였구나. 300mm 제품으로 생산을 해서 35,000원에 공급을 해드렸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용량을 좀 늘렸어요. 용량을 늘리고 400mm 정도 되고요. 요거는 15,000원에 판매를 하니까 아직 저기 인증을 받았는데 이제 캐시 인증을 받아야 이제 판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온라인 판매는 할 수 있게 인증을 받았는데 아직 <laughs> 바빠서 온라인에 아직 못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매장을 방문하거나 온라인으로 택배로 보내달라고 이제 요청을 하시는데, 관리제를 발라서 새 차처럼 평생 유지가 가능합니다. 시공을 잘못하면 이제 관리제 바르는 것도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 건데, 이 차 같은 경우에 처음에 광택이랑 코팅 해놓고 그냥 이 세차하면서 세차하고 나서 관리제만 발라주는 상태고요. 이거는 실물로 봐야 되겠지만 그냥 투명하게 이제 광이 올라오는 상태로 계속 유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저희가 광택하고 유리막 코팅도 작업을 많이 하는데 제대로 된 시공을 제대로 받아보고 그 시공이 돈이 아깝지 않게 오랫동안 5년, 6년 뭐 계속 내가 그 차를 운행하는 동안 유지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아무튼 저희는 품질 위주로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 믿고 맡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 다음번에 다른 시공할 때 또 간단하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